자, 안녕하십니까, 빡강입니다. 자, 오늘은 봉고3 전기차 냉동 탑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봉고3 EV고요. 홀드 냉동 탑차입니다. 이 전기 봉고3에다가 이렇게 냉동탑 특장을 얹어 놓은 차량입니다. 디젤에 이렇게 냉동탑이 달려 있는 거랑 큰 차이점이 있어요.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다른 전기차랑 똑같이 스마트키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손잡이에는 버튼이 없습니다. 자, 일단 운전석에 앉아서 먼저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당연히 이제 버튼 시동 달려 있고요. 전기 봉고3에는 전부 다 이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기본 사양입니다. 따라서 이 내비게이션 가지고 기아 커넥트 옵션도 기본 적용이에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충전량이 얼만지, 또 목적지가 어딘지 이런 것까지 모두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기아 커넥트가 된다는 점이 봉고3 전기차에서는 엄청나게 큰 특장점입니다. 10.25인치의 내비게이션 기본 사양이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리 감지기는 이 룸미러에 나옵니다. 어차피 이 룸미러로 후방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룸미러는 보이지 않는 까만색, 거울이 아닌 검정색 이렇게 화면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거리 감지기가 표시가 됩니다. 계기판도 보시면 전기차 전용 계기판이고요. 지금 배터리는 제가 풀 충전해 놓은 상태인데 주행 가능 거리가 247km 정도 나옵니다. 또 냉동탑이 달려있기 때문에 공기저항 때문에 더 못 가기도 하고, 또 무게 때문에도 더 못 가기도 하고, 그리고 이 차는 디젤 냉동 탑차랑은 다르게 이 냉동기를 고전압 배터리, 차량을 주행하기 위한 고전압 배터리 가지고 이 냉동기를 또 가동을 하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가 좀 있어서 이렇게 못 가는 것도 있습니다. 어쨌든 공인 주행거리보다는 좀 더 많이 찍히죠. 날씨가 좋아서 그렇기도 하고요. 겨울철이 되면 상당히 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그다음에 통풍 시트, 운전석만 나오고요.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사이드 미러 열선, 그리고 주차 카메라 버튼. 오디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CD 플레이어는 빠지고요. 재떨이 들어갑니다. 핸들 뒤편에는 회생제동 브레이크 있고, 오토 헤드램프 적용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음성인식 버튼이라던가 블루투스 즐겨찾기 버튼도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은 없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은 빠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룸미러 옆에는 이렇게 하이패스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슬롯이 있습니다. 하이패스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오토 홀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경고까지 제공이 되어 있고, 이 기어 노브는 당연히 이제 자동 변속기, 전기차기 때문에 이 변속기가 수동식으로 들어가진 않고요. 자동 변속기 들어가 있고, 독특하게 이런 버튼들이 달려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바로 냉동기를 돌려주는 장치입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전원을 켜줄 수 있고요. 냉동기를 돌리고 냉동기, 기록계, 인쇄도 할 수 있고 인쇄 설정, 냉동 기능이 동작 중입니다. 냉동기 돌아가는 소리가 이렇게 크게 들리죠. 냉동기가 돌아가고 이 옆쪽에는 이렇게 온도 기록을 상세하게 출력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건 이제 냉동기와 관련된 이 버튼들이기 때문에 사실 저보다는 실사용자 오너분들께서 이 부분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EV 냉동기 퀵 가이드 해가지고 이렇게 따로 설명서가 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기 냉동 탑차만의 특징이 뭐냐면, 이 디젤 냉동 탑차 같은 경우에는 정차 중에 이 냉동기를 돌리려면 시동을 걸어놓고 냉동기를 돌려야 되잖아요. 그리고 안에 이제 냉동식품이나 뭐 냉장식품들이 들어있을 텐데 시동을 또 끌 수가 없어요. 왜냐면 녹으니까. 그런데 이 전기 냉동 탑차는 정차 중에도 고전압 배터리 가지고 사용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차를 시키고 냉동기를 돌리면서 냉동기 안에 들어있는 이 식품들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승용차처럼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온도 화면도 있고요. 공조기 화면도 따로 있고요. 자, 그러면 냉동탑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겉모습으로 보면은 이 아래쪽에 고전압 배터리 연결 케이블이 이렇게 지나가고요. 이 위쪽으로 고전압 배터리 케이블도 냉동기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냉동기 같은 경우는 이 동인서모라는 회사의 냉동기를 쓰고 있네요. 이거 다 순정 제품이고요. 차대를 제작해가지고 특정 업체로 넘어가서 차량이 만들어지는 방식입니다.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위쪽에 브레이크 등 있고 잠금장치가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렇게 여는 방식으로 돼 있고, 자, 그리고 이렇게 뒤에 오면은 이런 고리가 있어가지고 문이 열리지 않도록 이렇게 걸 수 있는 고리도 있어요. 자, 이 냉동탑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옵션에 따라서 이 부분이 평평하게 옵션을 구성할 수도 있는데 이 차는 기본형 모델이고요. 이렇게 굴곡이 져 있습니다. 실제로 이 냉동탑을 운행하려면 이 위에다 짐을 적재하는데 녹아서 물이 생기면 물이 또 빠져야 되잖아요. 이런 부분에 드레인 홀까지 구성이 돼 있고, 평평한 바닥보다는 이렇게 굴곡이 있는 바닥을 더 선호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사용자분들께서. 그리고 이 안쪽에 실내등도 켤 수가 있는데요. 실내등은 여기 있습니다. 자, 실내등을 켜면은 이렇게 LED 램프가 켜지고요. 올라갈 수 있는 이렇게 발판도 있기 때문에 밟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올라가면 이 정도의 높이고, 제가 한 175 정도 되는데 제가 일어서진 못해요. 이 정도 높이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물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드레인 호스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 안쪽에도 드레인 홀이 조수석 쪽에만 있습니다. 운전석 쪽에 없고. 그리고 옆쪽에도 운전석 측에는 문이 없었는데 조수석 측에는 이렇게 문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서 안쪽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조수석 측에는 스텝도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서서 짐을 내리거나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스텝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갑자기 비가 막 쏟아져 가지고 오늘은 이 정도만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신 차는 봉고 전기 냉동 탑차입니다. 봉고 전기 냉동 탑차. 이 차의 특장점은 고전압 배터리를 이용해서 냉동기를 돌릴 수 있다는 점, 아주 큰 장점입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빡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